성경에서 내가 오늘 밤 네 생명을 취하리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부자에게 있었어요. 내가 오늘 밤 네 생명을 취하리라. 너의 그 곡간, 너의 그 창고, 너의 그 부요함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내가 너의 생명을 취하리라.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고 즐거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건강하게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이고 은혜인 줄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병상이 모자라가지고 입원하지 못하는 환자들이 수도 없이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죽어가고 있고요. 죽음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캐비넷에서 뭐를 찾으려고 뽑아내듯이 찾다가 집어넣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어느 아침에 여러분이 알게 모르게 어느 병원 냉동고 안에 숨쉬지 않는 사체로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 오늘 살아서 우리가 지금 예배하다가 조금 있다가 죽어도 감사하고 그 다음에 죽어도 감사한 거예요. 예배하다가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천국 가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세상 연락에 취해가지고 부어라 마셔라 이렇게 살다가 주님이 부르신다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제가 지지난주 4일간 입원을 하면서 가장 마음에 담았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 더 잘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죄는 더 멀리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가까이 하면 할수록 좋은 것이고 죄는 멀리 하면 할수록 좋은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삶 속에서 죄를 붙잡고 살겠습니까? 하나님을 붙잡고 살겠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통장 잔고를 자랑하면서 살겠습니까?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을 자랑하면서 살겠습니까? 저는 한결같이 내 통장의 잔고는 빌지라도 내 안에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겠다고 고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1960년대, 70년대, 80년대 하면 아주 대대적인 영국의 유명한 가수 그룹이 있었습니다. 바로 비틀즈라는 그런 그룹입니다. 비틀즈. 그중 대표적인 가수가 존 레논이라는 사람인데, 존 레논이 얼마나 하늘까지 높아져서 교만했냐면요, 1960년대 비틀즈가 너무너무 유명할 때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예수보다 더 유명하다. 내가 예수보다 더 유명하다. 그리고는 그는 기독교 신앙이라는 이름 안에 사는 사람들에게 도덕적으로 억압하고 강요하고 개인적인 삶을 갖다가 폐하시키는 것이 기독교라고 하면서 그렇게 선언하면서 막 다녔습니다. 극단적 기독교를 비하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러한 사상이 그의 노래 속에 나타나는데 그 노래 중 이미지라는 노래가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야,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는 세상이야. 마음대로 살아. 없는 세상이야. 그리고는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독교는 곧 시들어버리고 사라질 것이고 내가 옳음을 먼 미래가 증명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얼마나 건방집니까? 이런 잘못된 비틀즈의 노래를 듣고 존 레논의 사상 갖다가 흡수했던 수많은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났고요, 마약에 심취했고요, 동성애에 빠졌고요, 해가 지지 않는 나라는 이미 기울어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영국이 우리보다 훨씬 더 못 사는 나라가 됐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물가는요, 세상에서 제일 비싼 곳이 런던이기도 하고요. 잘못된 사상과 철학이 사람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마침내 이렇게 자기 자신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자랑하던 그가 그의 마지막에 비극적으로 삶을 마치는데요. 1980년 10월 8일 날 뉴욕 다코다 마크 데이비드라는 사람의 총에 의해서 그는 암살당하고 죽어나고 맙니다. 일순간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수많은 혼란과 격변 속에 살고 있어요. 전 세계가 지금 떠들썩하지 않습니까? 어떤 나라는 전쟁으로, 어떤 나라는 기근, 가뭄으로, 어떤 나라는 너무나 많은 홍수가 나가지고 그렇게 내일을 알 수 없는 그런 나라가 되고 말았어요. 영상을 찾아보면요, 손가락 마디보다 더 굵은, 옛날에 우리가 입에 너무 꽉 차는 오화단 같은 그런 사탕, 큰 사탕처럼, 왕사탕처럼 하늘에서 우박이 내려가지고 성경 속에 있는 모든 재앙은 현재 통틀어서 전 세계에 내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렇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안으로는, 또 우리 가정으로는, 우리 교회 안에서 국가의 수많은 신앙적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끊임없는 경쟁을 요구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말게 만듭니다. 누구도 담대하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흔치 않다는 거예요. 그런 환경 속에서도 종종 좌절하고 신앙의 열정은 점점 식어져가고 예배에 대한 열정은 이미 다 사라져버린 지 오래된 것 같고 하는 그런 시대가 바로 오늘 우리 눈앞에 직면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 던져본 적 있습니까? 왜 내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이렇게 힘이 든가? 만약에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요, 그나마도 그 사람은요, 장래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질문조차도 하지 못하고 소용돌이 속에 빨려 들어가는 물길처럼 그냥 쓸려들어가고 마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왜 나는 그리스도로서 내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멋진 그 승리를 경험하지 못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승리를 경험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되는데 승리는 고사하고 오늘 내 믿음도 지키기 힘겨운 그런 때를 우리가 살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사실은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질문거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런 질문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뭡니까? 우린 자주 삶 속에서 실패할 때가 많습니다. 자주 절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영적 정체성을 잃고 세상에 푹 빠져 사는 모습을 볼 때도 있습니다. 목회자인 저도 그런데 여러분이 오죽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가끔은 저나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왜 우리는 안 믿는 사람도 못하는 대우를 받아야 되는가? 이렇게 말하죠. 너는 왜 안 믿는 사람도 못하냐? 어떤 가정은 이렇게 자녀들이 소리칠지도 모릅니다. 왜 우리 집은 예수 믿는데 예수 안 믿는 가정보다 더 못해? 이렇게 말할 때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는 극단적으로 우리를 분노케 하는 그런 한 가지 툭 던지는 말이 이런 말일 수 있습니다. 왜 예수 없는 사람도 너보다는 낫겠다. 안 믿는 사람도 너보다는 낫겠다. 어떤 성도들이 아마 이번 명절에 그런 말들을 많이 듣고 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말을 듣는 자녀들도 있을지 모르겠고요. 그런 부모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왜 예수 안에서 승리 삶을 살지 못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제가 여러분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씀은 너무 자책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자책하지 마라. 자책하지 말고 회개하라. 할렐루야. 자책하지 말고 회개하세요. 내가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도 못한 평가를 받고 살아왔다면 자책하지 말고 회개하고, 내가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싸잡아서 함께 옛날에 구슬을 섞듯이 섞여서 진 그런 삶을 살았다면 그 삶 자체가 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자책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이런 연약한 우리들 때문에 우리에게 분명한 승리를 보여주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승리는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의 신앙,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십자가의 큰 사랑만이 살아있다면요, 우리는요 더 이상은 뒤로 물러나거나 퇴색하지 않습니다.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알곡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고요, 계산하는 신앙이 아니라 직진하는 믿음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의 신앙을 중심으로 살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신앙 중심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있때에 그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제가 간절히 여러분에게 소원하는 것이 하나가 있다면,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냥 길가에 버려진 사람들의 밟히는 그런 소금이 아니라 가장 좋은 맛을 내는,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식재료로 쓰임받는 맛을 내는 소금의 가치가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더 나아가서요, 저희 집에 가끔 향을 피우기 위해서 불을 붙이는데, 촛불을 붙이면 그 초가 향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잘 타오를 때는 향이 나지만요, 그 뚜껑을 덮어버리면 그 불은 곧 꺼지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는 뚜껑이 덮여진 촛불이 아니라 내 몸이 다 불살릴 때까지 꺼지지 않는 주를 향한 촛불로 오늘 불을 밝힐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 들어올 때마다 전등에 스위치를 켭니다. 스위치를 켜면 불이 환하게 들어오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스위치가 켜진 전등불처럼 세상을 대낮처럼 밝힐 수 있는 바로 여러분이 빛이 되길 원합니다. 바로 제가 빛의 삶을 살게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전에는 야, 너는 왜 예수 믿는 사람만도 못하냐, 너희 가정은 어떻게 예수 안 믿는 집만도 못하냐라고 말했던 그런 평가를 이제는 더 이상 듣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밝히는 촛불이요 세상을 밝힐 수 있는 등불이 될 수 있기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는 맛을 잃어가는 곳에 좋은 맛을 내는 그런 맛난 소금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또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전 인류에게 구원을 보여주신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의 가장 확실한 증명은요, 십자가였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죠. 그리고 누구든지 하나님을 알고자 하거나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거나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한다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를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를 묵상하자. 아멘. 예수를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할수록 하나님은 더 커져가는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할수록 전 인류의 그리스도의 사랑은 점점 점점 더 번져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모든 기독교 신학의 가장 기초가 되고 그 뿌리가 되고 그 줄기가 되고 그 잎이 되고 열매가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상을 통해서 우리는요, 오직 우리의 삶으로 그리스도인임을 증명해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요, 이 십자가 은혜 갖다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 하나는 십자가는 전적인 주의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뭘 잘해서 십자가의 은혜가 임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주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그 연약한 죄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의 그 연약함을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 위로 올라가셨던 그런 주님이신 거죠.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것은 예수님인데 그 앞에 한마디를 툭 던져놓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라는 거예요. 내가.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순간에 나의 모든 연약함이 강함이 되고 모든 죄는 말까 씻겨지는 은혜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곳에 달리실 때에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동참했다고 말하는 거예요. 전에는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 그 노래만 불렀었는데 사실은 지금은 이제 말해야 돼요. 거기 있었는가 그때가 아니라 그때 나도 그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혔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진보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심에 동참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죄의 종노릇은 끝이 났습니다. 종에서 자유자가 된 거예요. 죄의 종에서 완전한 자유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순간 우리의 옛사람은요 완전히 다 죽어버렸습니다. 죄로 물든 우리의 삶은 완전히 끝이 났고 새 삶이 시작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이전의 삶이 어땠든지, 오늘 여러분이 이곳에서 오기 전의 삶이 어땠든지, 아니 여러분이 예수 믿기 전의 삶이 어땠든지, 십자가 은혜, 십자가 능력은요 여러분의 모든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반면에 다시 그 길로 가지 말라고 하는 여러분 속에 성령의 외침도 함께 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전에 저는 깨끗하게 씻겼고 오늘부터는 성령 안에서 새 삶을 살라고 하는 성령의 부르짖음, 성령의 외침이 여러분 가운데 들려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다 해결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 가끔은 연필로 쓴 자국을 지우개로 지워보지만 그 흔적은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십자가 은혜를 믿고 받아들인 순간에 우리의 죄는요 완전히 흔적조차 사라져버리고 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이사야는 약 700여 년 전에 예수님 오시 700년 전 이사야는 우리가 비누로도 깨끗하게 할 수 없는 것, 그 어떤 것을 깨끗하게 할 수 없는 것, 예수 그리스도 피가 우리를 깨끗할 것이라고 예언해 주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이사야 7장 14절 이후에 나는 virgin birth 동정녀 탄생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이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린 자유자가 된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죄에서 자유하였다. 우리 또 이렇게 선포할 수도 있습니다. 죄야, 너는 나와 상관없다. 죄를 완전히 끊어버리고 우리는 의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한 가지 질문거리가 생겨납니다. 왜 구원을 받고 십자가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여전히 그렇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어려운가, 힘겨운가? 왜 그렇게 어렵지? 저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것은요, 답이 아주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사랑이 흐릿해지거나 그것을 무시하거나 그것을 잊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가 그를 위해서 살겠다 고백하는데 그 사랑이 희미해지고 옅어지고 잊어져 가는 순간에 우리는요, 안 믿는 사람보다 더한 자가 되는 거예요.
프레드릭 니체처럼요. 니체는 목사님의 아들이었지만 그가 죄의 통로로 쓰임받다 보니까는 신은 죽었다로까지 선언하면서 온갖 세상의 잘못된 철학과 사상을 갖다가 뿌렸고 그 악한 죄의 영향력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미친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잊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갖다가 점점 멀리하는 순간에 우리는 그 어떤 사단의 도구보다 더 강력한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절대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갖다가 잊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의 생활하면서 자주 좌절과 실패를 맛보는 그 이유가 뭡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잊고 내가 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할 때입니다. 내 문제를 내가 해결하고 할 때마다 우리는 점점 더 미궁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 은혜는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 전반에 완전한 승리를 주시는 그런 거룩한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서 반복되는 낙심과 실패가 있다면 여전히 여러분의 옛 자아가 붙잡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회귀 본능, 죄로 돌이켜고자 하는 회귀 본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예전에 섬겼던 목사님 같다 이걸 표현하더라고요. 죄의 고착성이다. 죄는 우리에게 떨어지기 싫어하는 그런 강력한 에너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자꾸 자꾸 죄로 우리의 모습을 기울이게 만드는데 그것을 단호히 끊어버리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밖에 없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잦은 실패와 좌절과 낭만 속에서 여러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다시 한번 확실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십자가에서 내 죄 문제는 해결됐다. 여기서 plus one, 더 이상은 죄 가운데 살지 않겠습니다라는 그런 결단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 고백돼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두 번째 이런 멋진 아주 고백을 합니다. 그게 뭐냐? 내가 이제 사는 것 아니야. 세상은 내가 사는 거지, 내가 해결해야 되는 거지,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고백하게 만들지만, 그러나 그게 아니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2장 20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체인지 된 거예요. 전에는 내 마음대로 살았던 인생을 갖다가 이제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주의 뜻에 이끌리는 삶을 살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성령에 이끌리는 삶에 내 안에 계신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주신 것이죠. 이것을 사도 바울이 두 번째로 선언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이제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과 함께 사는 삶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자주 실패하고 좌절하는 이유 중에 하나, 왜 그렇게 기도하기 어렵고 또 우리가 그렇게 말씀 안에 사는 것이 어렵고 우리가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가? 그것은 내가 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 내 능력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한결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려놓으라. 책도 나왔잖아요. 내려놓음. 한 번 더 나왔어요. 더 내려놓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주께 우리의 모든 걸 맡겨내는 삶이 우리 가운데 새롭게 재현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했죠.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죽네. 살고 죽는 것이 다 포커스가 어디다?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먹고 마심이나 초점이 다 예수 그리스도예요. 돈 왜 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왜 내가 건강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왜 우리가 건강한 가정을 지켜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왜 이 사회가 변화되어야만 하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두세 살 어린 아이들은요, 자기가 하려고 그렇게 몸부림칩니다. 각 기기 시작하고 조금씩 걷기 시작하면 내가, 내가, 내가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단단한 것을 먹지 못하는 여전히 죽만 먹어야 되는 성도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제는 성령에 의지해가지고 여러분 이제 걸음마를 발을 뛴 성도가 있다면 이제 걷기를 원합니다. 걷기를 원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뛰기를 원합니다. 뛰기를 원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날쌔게 뛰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조금씩 죽만 먹던 성도들 신앙이 있다면 이제는 단단한 것을 먹을 수 있는 신앙 되기 원합니다. 언제까지 입에서 죽만 먹겠습니까? 단단한 콩도 먹을 수 있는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전적 십자가 은혜 예수의 성령 의지하는 삶밖에 없습니다. 내가 사는 거 아니에요. 내가 사는 것 아닙니다. 제가 그렇게 고백했다 그랬죠. 제가 군에서 너무너무 빨리 빨리 진급했을 때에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빨리 진급시켜 주셨습니까? 질문했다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복음을 전하기 위함 병사들에게로 돌아가라. 할렐루야. 병사들에게 돌아가라. 그래서 제가 부대에서 근무 쓸 때마다 병사들과 속으로 성경 공부를 이끌었고, 제가 월급을 받을 때마다 그걸 쪼개가지고 병사들에게 성경 공부 간식과 또 중대원들에게 제가 생일 파티를 해주는 그런 재정으로 제가 제 월급을 썼던 거예요. 왜 하나님 진급시키셨습니까? 월급 받을 때도 여러분 질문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돈 어떻게 써야 됩니까? 여러분이 벌었다고 여러분 돈 아닙니다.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여러분 몸이 아닙니다. 전적 주의 은혜인 거예요. 그때 질문해야 돼요. 하나님 이 돈 어디다 써야 됩니까? 하나님 우리 아들 어디 쓰임 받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질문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아이가 성장해 가면서 점점 자라면서 반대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제 겨우 걸음마 뛰고 겨우 기기 시작하고 막 요럴 때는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막 입에 정말 집어넣지도 못하면서 죽을 줄줄 흘리면서도 내가 할 거야, 우유병 무서워서 잡지도 못하면서 내가 먹을 거야, 내가 하다가 아이가 점점 자라가면서 우리 하은이나 하영이나 우리 희은이 정도 되면 아빠 도와주세요, 엄마 도와주세요. 왜? 자신의 한계를 아니까요. 여러분 세상 살면서 아직 한계상에 부딪히지 못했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살아보면서 이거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그때 어떻게 해요? 손을 내밀 곳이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께 손을 내밀 수 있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자식 우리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남편 아내 우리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돈 우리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건강이요, 더더욱 안 됩니다. 저 김장수 살 못 보고 천국 갔으면 어떡해서 서울에서. 물론 천국에서 우리 다시 만나겠지만 패혈증 걸리면 3일 만에 그냥 자동으로 샥 하는 거예요. 패혈증 직전이었으니까요. 저야 좋죠 뭐. 겨우 3일만 고통당하다 주님 다 탁하니까 막 야, 9988234에 그 3, 4일이 복이죠. 어떤 사람은요, 제 옆에 침상이었는데 80이 넘은 할아버지가 술 먹고 길에 쓰러졌었나 봐요. 거기서 뇌졸중이 와가지고 늦게 발견해가지고 3년째 쏙쏙이 있다고. 3년째 할아버지가 3년째 쏙쏙이 술 먹고 길에 쓰러졌는데 3년. 우리 또 예전에 어느 성도가 그랬잖아요. 길에서 노상 객사다시피 했잖아요. 술 먹고 쓰러져가지고 한겨울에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일순간입니다. 일순간. 웃시야 왕이 왜 죽었습니까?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웃시야 왕이에요. 그 당시에 만약 오늘날로 표현하면 고 박정희 대통령 같은 그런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대통령 왕이었었어요. 그런데요, 그가 교만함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성전에 들어갔다가 나병이 발병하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고 십자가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내 안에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이런 고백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는요, 내일이 보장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 실력, 내 재력, 내 능력을 의지하다 보면요, 자주 실패하고 좌절합니다.
내가 고집을 부리면 부릴수록 더욱더 풀리지 않는 실타래를 풀려고 하는 것처럼 꼬여만 가는 것이죠. 풀리지 않는 실타래는요, 그냥 가위질 해버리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십자가 앞에 모든 걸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를 부인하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이 내 문제에 개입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 되기 원합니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이제는 십자가에서 새 생명으로 살아났다. 내 안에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런 담대한 신앙의 고백이 오늘 고백되길 주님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내 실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가 나를 지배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죄를 이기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세 번째 담대하게 고백합니다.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말해요. 이 두 번 마지막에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내가 사는 비결, 내가 승리의 비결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 천 번 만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오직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내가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 이 삶을 갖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럴 때 우리 두 가지를 아주 쉽게 얘기할 수 있어요. 신앙의 선배들의 고백입니다. 사도들의 고백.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사람을 기쁘게 하랴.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내가 내 자신을 기쁘게 할 것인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인가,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진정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요, 그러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럼 내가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바울이 그러므로 구원받기 위한 믿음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죠. 단순히 한 번의 결단이 아니라 매일 삶 속에서 우리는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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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거룩한 결단을 해나가는 그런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매일 그리스도에 의지하고 그분의 은혜 삶 속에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스펄전 목사님 이렇게 표현했어요. 믿음은 우리가 매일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다. 믿음으로 우리가 매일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살아가는 방식, 그것이 바로 우리가 십자가 은혜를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에요. 십자가 은혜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지, 이런 고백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십자가의 능력과 은혜를 매일 새롭게 경험할 수 있게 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누가 사는 것이 버겁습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의미 없이 느껴지고 있습니까? 혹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한 종교인의 삶으로서 전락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산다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침에 라디오를 잠깐 듣는데 아주 유명한 여성 목사님이세요. 목사님의 남편은 의사 선생님이었어요. 그래서 좀 일찍 돌아가셨나 봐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뭐 얼마나 부자였겠어요. 여자 목사님도 지금 엄청난 부자긴 한데 내가 볼 때. 근데 이분이 암이 걸렸던 거예요. 목사님이 암이 걸리니까 뭐가 의미가 있겠어요, 사실은요. 여러분, 죽음 앞에서는요, 그 어떤 재산도 의미가 없습니다. 남편이 죽었지만 그래도 나는 이건 꼭 갖고 있어, 그런 마음이 아마 들었던 같아요. 목사님도. 그게 뭐냐? 건물 빌딩이었대요. 조물주 밑에 건물주. 목사님인데도, 우리나라에서 이름만 치면 제일 유명한 여자 목사님인데도 그래도 내가 이거는 은퇴 후에 이거는 하면서 아마 잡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유방암이 걸리고 <clears throat> 나라가 위기에 처한 걸 알고 기독교가 위기에 처한 걸 알고 자기가 기도하면서 결단했답니다. 뭘 결단했냐? 하나님, 이 건물을 출산을 위한 일에 쓰임받겠습니다. 요즘 아이를 너무 안 낳잖아요. 출산 장려하는 일에 이 건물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그 건물을 갖다 기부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새 애 안 낳잖아요. 거의 안 낳잖아요. 나라가 망조가 들었잖아요. 1970년대 우리가 학교 다닐 때 프랑스는 학교 다니면 나라가 다 돈을 다 대준대, 애를 낳으면 나라에서 돈을 대준대 그랬는데 그런 나라가 어디냐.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가 됐잖아요. 최근에 중학교 하나 또 없어졌잖아요. 강서구에서. 저 강서구에서 중학교가 없어졌어요. 초등학교 없어진 건 일도 아니고요. 전교 1등이 6명 중 1등이 전교 1등, 초등학교에 이런 세대가 된 거예요. 그래 그것을 보고 통탄했던 이 목사님이 출산을 위해서 건물을 내놓겠습니다. 대통령도 미쳤죠. 명절에 사진 찍는데 개새끼를 안고 나와서 사진을 찍잖아요. 미친 대통령이 어디 있어요? 그 수많은 어린아이들 품에 안고 다산 정책으로 보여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를 욕먹는 거예요. 이미지 메이킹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따라 사는 거예요. 우리 삶의 모든 전반적인 것에 우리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명령은 뭡니까? 생육하고 본상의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랬지 땅의 지배를 받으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피조물의 지배를 받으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십자가 거룩한 은혜는요, 피조물의 지배를 받던 인간들에게 자유를 선포해 주는 거예요. 악한 우상의 더러운 것에 사단의 악한 지배 속에 있던 우리들을 갖다가 자유케 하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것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형식적인 종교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있습니까? 그냥 돈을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하고 있습니까? 그냥 일하고 있습니까? 십자가 은혜는요, 단호하게 말합니다. 나 그게 아니고 나는 너를 원해 라는 거예요. 금도 내 것, 은도 내 것이 하나님께서 내가 뭐가 모자라서 나는 너를 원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믿고 따르는 나는 너를 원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삶 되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의 성령이 좀 더 이끄심의 은혜를 갖다 깊이 경험하게 되기 원합니다. 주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일 수 있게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걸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그 주님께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것을 맡기면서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 직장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전적으로 주님을 믿고 따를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말씀이 완전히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승리를 경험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이루셨음을 믿으면서 그 은혜 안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죽으심의 고백, 다 이루었다. 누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과 아버지 하나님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주님의 사랑과 그 주님의 영광과 축복이 오늘 여러분한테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부터 다시 한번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십자가 은혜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